예, 장엄정토분 제10 10분 정토를 장엄하다. 정토를 장엄하다. 정토, 깨끗한 정토, 흑토, 정화된 땅, 장엄, 정토. 이 내용은 앞에 수다원, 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그 경지가 있었다면 이것은 이제 부처님 경지를 이야기한 겁니다. 불고수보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여래가 석재연등불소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쭉 나갑니다. 여래 재연등불소 어법 실무소득. 요 말은 뭐냐면은 여래 자신이, 부처님 자신이 옛날에 옛적에 연등부처님 처소에서 계실 때에 어떤 진리를 얻은 바가 있었느냐? 진리를 얻은 바가 있었느냐? 요 말은 그냥 깨달음을 얻었느냐? 그러니까 수보리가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연등부처님 처소에 계실 적에 어떠한 진리를 얻으신 바가 없사옵니다. 말 그대로 깨달았다는 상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모두 깊은 경지에 올라 있지만 깨달았다는 상을 내면 부처가 아니라는 말이죠. 본인, 부처님 본인도 옛날에 깨달음을 얻었지만 얻은 바가 없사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됐죠. 부처님 경지에 올라도 상을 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내용이. 다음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였느냐? 보살이, 관세음보살, 이런 보살을 말하겠죠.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하는 것은 장엄함이 아니오며 그 이름이 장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막 불국토, 보살이, 깨달은 보살이, 응? 깨달음을 얻은 보살이 막 절을 짓고 막 크게 웅장하게 막 큰 절을 짓고 뭐 불국토를 짓는다는 거죠. 장엄하게, 장엄하게. 그러니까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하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하는 것은 장엄함이 아니오며 그 이름이 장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형상 아닙니까? 절 크게 짓는 걸 그런 장엄이 아니라 보살 되었으면, 보살 정도가 되었으면, 깨달았으면 이 금강경을 나온 것처럼 응무소주 위신기심 모분법 없이 마음을 내어서 그 마음을 쓴다는 거죠. 깨달은 마음을 쓴다는 거죠. 각양 각색으로 그걸 장엄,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뜻입니다. 뭐 절을 크게 짓고 막 그 불국토를 장엄하게 지가지고 그 장엄함이 아니고 깨달은 이 내용을 읽고 응무소주 기심을 깨달아서, 이생기심을 깨달아서 우리 이 욕계에서 이 함께 더불어 <clears throat> 살아가면 그게 장엄, 불국토를 자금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수보리야, 모든 보살 마하살은, 모든 보살 마하살은 보살 경지에 올라 있는 보살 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낼지니라. 그 상을 내지 말고 응무소주하는 그 마음을 내라. 마땅히 형상에 다시 반복해서 형상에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낼 것이며 마땅히 소리와 냄새, 맛부딪힘과 어떤 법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아니하고 응당 머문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다시 또 응무소주 이생기심 더하지 않습니까? 다시 또 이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는 수보리야, 비유컨대 만일 어떤 사람의 몸이 큰 수미산만 하다면 네 생각에 어떠하냐? 그 몸을 크다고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려었다. 아주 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몸 아닌 것을 가리켜서 큰 몸이라 이름하셨기 때문이라. 부처님께서 또 예를 또 듭니다. 예를 드시는데 어떤 사람의 몸이 큰 수미산만 하다면 네 생각엔 어떠하냐? 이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 몸을 크다고 하겠느냐? 수미산만 하면 얼마나 큽니까? 수미산 같은 경우는 인도에서 가장 높은 산인데. 그러니까 수보리가 대답하기를 아주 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몸 아닌 것을 가리켜서 큰 몸이 이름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미산처럼 크다. 어떤 사람이 크다.
그런 뜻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앞에처럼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 이야기 했잖아요. 이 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크다는 겁니다. 마음이. 몸띠가 크지만 아주 크옵니다 했죠. 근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몸 덩어리 그걸 크다는 게 아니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내는 그 사람이 크다는 겁니다. 그걸 이야기합니다. 오늘 뭐 장엄정토분 좀 복잡하지만은 뭐 요점을 간추려서 이야기하면 부처님도 옛날 옛적에 연등 부처님 계실 때에 깨달음을 얻었지만, 내가 내 혼자 하는 말입니다. 깨달음을 얻으셨지만 얻은 바가 없다. 앞쪽에 수다운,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이분들도 비록 깨달았지만 상을 내면 뭐 헛바이다, 아니다, 진정한 깨달음이 아니다 이야기했지만 이 장엄 정토분에서는 부처님 자신, 부처님 자신도 깨달음을 얻었다고, 응? 교만하거나 자만하거나 얻었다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절대로 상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장엄 불토 막 비유를 했습니다. 계속 그런 내용입니다. 내용은 제가 뭐 이 설명이 약간 좀 부족하더라도 제가 말 주변이 별로 없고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보충 설명 마칩니다. 관세음보살.